어디 나도 새그란차 보자 오흰색이더 맘에도 나 흰색이 더 여기 뒤에 뒷 모양이 흰색이더 예쁘다 나이 나나 이거 나이 나나 아이고 차는 게 아니야 <놀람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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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, 어, 잠깐, 나 지금 역주행하고 있는데, 잠깐만요. 잠깐, <laughs> 잠깐, 합류할 수 있어. 합류할 수 있어. 나... <웃음> <웃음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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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건 좀... 아이고. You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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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대차, 제발 똑바로 사줘. 나이스! 쟤 you, you like not... 버리고 가자. <laughs> 어이 타고 싶나? <신나? 웃음> 타고 싶나? 어이! <목소리> 쟤를 발부라는데? 어? 이놈 <목소리> 지키면서, 야, 뭐야, 너 비켜! 야, 안 껴줄 거야, 비키라고. 왜 자, 긁어서 지금? 내려. 야, 내리라고. 내차 차? 너뭐한 차? 짓이야 이 새끼들이 남의 차를 박아놓고 어나 경찰 왜요? 나 왜요? 경찰 왜요? 제가 먼저 CC, ccbb를 가릴거면 제가 먼저 잘못했어요 이상하네 오.. 야 여기 차 골라 타는 데 였네 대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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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고로 저는 자전거 탈줄 모르기 때문에 안전 운행 하겠습니다 야 젊은 놈체력 그게 뭐냐? 원래 근데 이런 거는 이렇게 계속 속도를 유지를 해줘야 그래야 덜 힘든 거야. 천천히 가잖아? 더 힘들어. 원래 이렇게 한번 삐팠을 때 쭉쭉 나가줘야. 어, 증단 뭐야? <laughs> 기력이 받아놨다는데? 안 돼! 안 돼! <laughs> 누지요지 아, 지금, 지금, 거금서금어 내가 금지 <laughs> <laughs> 목숨 바쳐서 달렸다 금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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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 오. 근데 이거 CU인데 잠깐만 이거 CU잖아 에반게리온이야. <laughs> 이거 CU잖아. 연모서 <laughs> 볼 때마다 진짜 미치겠네. CU야 그냥. <laughs> 고문하나봐. 아나 <laughs> 고문까지 해야 돼? 캣! <laughs> 오, 딜찜코야잠깐바다요아요아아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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<시켜> <laughs> <미안, 잠깐. 웃음> <웃기는데, 이거? 웃음> <laughs> <웃음> 얘는, <웃음> 심각한데. <웃음> 제가, 어, 운전 좀 할게요. <laughs> 오케이. 처음에 목적지이가는척하다이가가가 기사가 중간에 내 손님이 그대로 있냐고? 그랬으면 좋겠다. 야, 아침까지 달려? 손님, 한숨 주무세요. 지금 몇 시냐면? 오, 3시 32분이래. 좀 자면 되겠네. 아침 되면은 집일 겁니다. 새벽이었어 손님 주무시는 거 맞죠? <laughs> 꿀잠 주무세요. 제가 안전하게. <laughs> 야, 미쳤어. 지금 손님 차이네, 지금, 어? 사람을 쳐. 그냥 가, 지금 택시를 쳐놓고. 지금 손님 지금 자다 깼거든. 예, 손님 아무 일도 아닙니다. 처리 다 끝났고요. 예, 다시 주무세요. 피곤하시죠? 어, 집에 지금 차곡차곡 가고 있어요. 선님잘 자고 있는 것 같은데 말이 없는 거 보니까 아침에 센스 밝아오고 있는데 어 아직 4시 반밖에 안 됐네 아선님 타신지 아직 10분밖에 안 했어요 가고 있는 중입니다 더 주무세요 도착하면 깨어 들을 테니까 근데 진짜 얘 자고 있는 거 같지 않아? No. 어안니네안 자고 있네 이 정도면 돈꽤 나오겠지? 어기 집이네 집 가는 길이네 여기 여기 좋은 동을 사시나 보다 오 여기 내린다고? 아 여기 장사하 왔나 봐 아이고 아이고 나이스 <laughs> 돈 많이 벌었다. <laughs> 아 캐스 감사합니다. Don't around, T. 아 장난치는 거 아니야 나 진지해 진짜. 에 아, 저기 어떻게 맞춰? 와 아, 올라가. 아, 조용 해봐. 아니, 멈추는 키를 만들던가, 어. 됐다. 쓰발. <laughs> 짜증이진 아. 살짝? 나가 살짝 뜯다가 살짝 옆으로 살짝 앞을 살짝 됐다 <laughs> 아우